문경시 마성면의 한 폐기물 재활용업체가 가동을 중단하면서 수만 톤의 폐기물이 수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문경시는 처리 비용 수십억 원을 떠안게 되고 시유지 특혜 의혹까지 겹치면서 이래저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조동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폐비닐을 재활용해 연료용 오일을 만드는 문경시 마성면의 한 폐기물 업체입니다. 폐비닐이 산더미같이 쌓여있어 오래전부터 가동이 중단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가동에 들어간 이 업체는 이천십사 년부터 가동이 중단되기 시작했습니다. 가동이 중단되면서 문경시로부터 열여섯 차례의 행정처분과 세 차례의 고발 조치를 당했고 지난 사월 허가가 취소됐습니다. 그동안 쌓인 폐기물은 이만 육천 톤으로 추정되고 처리 비용만 해도 삼십육억 원에 이릅니다. 그러나 문경시가 업체로부터 확보한 처리 이행 보증금은 칠억 원에 불과합니다. 업체 대표의 행방이 불투명한 상황이라 이행 보증금을 뺀 나머지 비용 이십구억 원은 문경시가 고스란히 떠안게 됐습니다.
확보돼 있는 이행보증금과 부족한 예산은 국비를 신청해 놓은 상태로서 향후 행정대집행 절차를 통해 처리한 이후 원인자 측에 구상권을 청구할 계획에 있습니다.
업체의 사업부지 만 사천오백 제곱미터 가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문경시 유지를 대부받은 것으로 특혜 의혹까지 일고 있습니다. 문경시의회도 문제가 불거지자 현장을 점검하는 등 문제 해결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청정 환경을 내세우는 문경시가 수만 톤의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